Rock-a-bye baby on the treetop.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잠깐만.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랄랄랄랄랄라. 엄마랑 산책 나왔지. 바깥 공기 맡으니까 어때? 여기 어디야? 아, 여기가 이제 비솔랑이 계속 구경해. 나중에는 직접 뛰어다니자.
뭐 하는 거야? 아이, 귀여워. 음, 비솔랑 귀여워. 아이고, 아픔 나와요. 잘 자고 자고 일어났어?
응?
발톱 깎을 때나 이럴 때도 이렇게 음식을 이용하시면
기다려, 기다려.
비솔랑 여기 봐. 동이 먹어. 옳지.
볼게요.
근데 정신 팔려서. 아이, 맛있다.
잡고.
어?
먹느라고 정신 팔렸나 봐요.
잘 맞네.
이 먹는데 정신 팔려서 안 아픈 거 봐.
네.
야.
아유, 추워. 아이고, 맛있어.
산책 나오니까 좋지요?
산책 나오니까 좋지. 폴짝폴짝 뛴다, 폴짝. 오빠가 주.
빵야. 비솔랑 빵야.
빵야.
이. 비솔랑 빵야.
옳지.
일어나. 오. 비솔랑. 야, 일어나. 그만하라고.
솔랑.
빵야 그만해. 비솔랑 일어나. 앉아. 앉아, 앉아. 야, 앉아.
그만.
어이구, 잘했다.
죽은 척 하는 거야, 지금?
야, 너 천재견이야, 천재견.
죽은 척.
비솔랑 앉아.
죽은 척이야?
앉아. 비솔랑 앉아.
빵야!
빵야!
비솔랑 빵야!
아니, 엄마 부르는 거 말고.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앉아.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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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빵야! 그럴듯한데.
옳지! 응? 언니네. 좀 무서워한다. 강아지 진짜.
야.
어디냐?
완전.
아, 쫄았어. 아, 무서워. 만났어.
안 돼.
야, 엄마 카메라 찍고 있는데 카메라 완전 흔들려, 너 때문에.
얘 나 잡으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
처음보다 좀 덜 집어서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딱 좋은데? 안 돼.
야, 너 때문에 내가 운동해.
야,
앞에 차 온다. 앞에 차 온다. 비솔랑, 우리 커피숍 놀러 왔다?
한번 봐봐. 여기 봐봐.
원숭이가 오고 있는 것 같아.
앉아. 빵야.
괜찮아.
자동. 야, 자동. 앉아. 자동 안 돼.
거잖아, 그치?
자동, 앉아. 앉아. 이거 봐. 비솔랑. 야. <laughs> 음. 옳지. 잘한다.
음. 잘하니 너무 잘하네. 잘한다. 목욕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되게 좋은, 바람 좋은가 보네.
카메라 줘봐. 아유, 따뜻해.
이건 진짜 좋은 회사다.
우리 원숭이가 왔어요. 아유, 귀여워. 응? 우리 원숭이가 왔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자꾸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지?
자꾸 일부러 떨어뜨려.
자꾸 일부러 떨어뜨리는 것 같은데.
어? 바닥에 엄마 보고 주워자.
어쭈? 야, 너 대놓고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 아니냐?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 맞지? 대놓고 일부러 떨어뜨리시는 것 같은데요?
응? 너무 하네. 응?
낙엽 맛없지? 이제 그 비솔랑이 낙엽 먹어보니까 맛... 거기만 있을 거냐? 딴 데도 가보자. 일로 와봐.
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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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놔. 이거 안 돼, 내놔. 야, 내놔. 나. 나. 야. 노라면 나. 나. 노라면 나.
비솔랑, 매트 까니까 좋아? 네. 응? 응? 슬개골 탈구 오면 안 된다. <laughs>